안녕하십니까. 저는 완도군 사 대 오 대 군의원을 역임하고 현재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신입니다. 사랑하는 군민 여러분, 올해도 추석을 맞이했지만 우리 완도 현실은 여전히 쉽지 않습니다. 바다와 섬을 지켜온 어업은 기후변화와 경기 침체로 힘겹고 농업 또한 인력 부족과 판로 문제로 고민이 많습니다. 젊은이들은 일자리를 찾아 고향을 떠나고 남은 분들은 무거운 짐을 짊어진 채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계십니다. 이 모든 어려움이 군민 한 분 한 분의 삶에 직접 닿아 있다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완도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온 역사와 저력을 가진 그런 고장입니다. 이제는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 돌아올 수 있는 완도, 어르신이 편히 살아갈 수 있는 돌봄이 있는 그런 완도, 아이들이 꿈을 키우고 교육과 문화가 풍성한 완도를 만들 수 있다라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기후 위기의 시대, 깨끗한 에너지와 해양 산업을 결합해 미래 산업을 키운다면 우리 완도는 다시 도약할 수 있습니다. 군민의 땀과 지혜, 그리고 저 김신의 진심이 함께한다면 불가능은 없을 것입니다. 존귀하고 사랑하는 군민 여러분, 추석은 가족과 함께 둥근 달을 바라보며 소망을 기원하는 따뜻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웃음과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가위의 달빛이 우리 완도에도 환하게 비쳐 더 밝은 내일로 함께 걸어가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